에프티에이에 의한 재해 사례 연구의 순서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무엇이다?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탑 사상의 선정, 목표 사상의 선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역이 먼저 들어오게 되겠고, 그 다음에 니은 아니면 디귿이 들어와야 되는데 두 번째로는 사상마다의 재해 원인을 규명해 줘야 됩니다. 그 다음은 에프티도를 작성한 다음에 개선 계획을 작성한다. 즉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. 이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구 온도가 삼십오 도, 습구 온도가 이십팔 도일 때 옥스포드 지수는 몇 도인가? 자, 옥스포드 지수 공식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옥스퍼드 지수 더블유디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영 점 팔오 곱하기 더블유비, 이때 더블유비는 습구 온도가 되겠고 플러스 영 점 일오, 그 다음에 디비는 무엇이냐면 건구 온도가 되겠습니다. 자, 습구 온도는 이십팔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영 점 팔오 곱하기 이십팔 플러스 영 점 일오 곱하기 삼십오를 해주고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이십구 점 공오 도씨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 공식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다음 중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? 자, 양립성은 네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개념적, 공간적, 운동, 양식의 양립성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개념, 운동, 공간의 양립성은 존재하지만 감성에 대한 양립성은 없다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은 시스템의 신뢰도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. 자, 신뢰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직렬과 뭘 구분한다? 병렬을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직렬일 경우에는 에이비씨가 있다면 이 에이비씨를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지만 병렬일 경우에는 다른 방식으로 곱해줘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한번 그대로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전체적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면 영 점 팔을 A, 영 점 육과 영 점 칠이 묶여있는 거를 B, 영 점 구를 C라고 본다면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신뢰도 R을 구하기 위해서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, 지금 다시 B를 분해해 보면 영 점 육과 영 점 칠은 병렬로 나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단 A와 C는 그대로 대입, 영 점 팔 그대로 대입하고 그 다음에 B 값을 대입하기 위해서 뭐랐냐? 병렬로 대입하기 위해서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육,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C 값은 영 점 구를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대입을 하게 되면 영 점 육삼삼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된다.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유형으로 나왔던 심폐소생술의 순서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네요. 자, 심폐소생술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슴을 압박하고 기도 유지하고 인공호흡을 한다. 정답은 사 번이 된다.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.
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티에이의 논리 게이트 중에서 세 개 이상의 입력 사상 중 두 개가 일어나면 출력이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조합 게이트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, 추가적인 해설에 대한 내용들은 교재의 해설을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삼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권장 무게 한계 알더블유엘에서 작업물의 무게 기준으로 옳은 것은, 자, 이때는 뭐 수평계수, 수직계수 같은 것들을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되겠고, 이때 기준이 되는 것은 이십삼 킬로그램이 기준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. 가볍게 체크해주면 되겠죠. 삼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중 에이치에이제이오피 기법에서 사용되는 가이드워드와 그 의미가 잘못 연결되는 것은 무엇인가? 첫 번째 일 번 as well as는 성질상의 증가라고도 할 수 있으며 설계 의도 외에 다른 변수가 부과되는 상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more과 less는 more는 증가, less는 감소를 뜻하며 변수가 양쪽으로 증가되거나 감소되는 상태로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 삼 번 part of는 무엇이냐면 성질상의 감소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설계 의도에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other than은 무엇이냐면 기타 상태, 완전한 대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혹은 설계 의도대로 설치되지 않거나 운전 유지되지 않는 상태가 바로 other than이 되기 때문에 잘못 연결된 것은 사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. 삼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중 인간과 주위의 열교환 과정을 나타내는 열균형 방정식에 적용되는 요소가 아닌 건, 자, 이때 열균형 방정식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열축척이 되겠죠. 열축척. 열축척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대사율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증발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대류, 마이너스 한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소들을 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면 대류가 있었고요. 그 다음 복사 있었고, 그 다음에 증발도 있었습니다. 따라서 반사는 적용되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삼 회차 이 과목에 대한 기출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